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뉴스는 김이탁은 노래가 좋아 프로그램 우승자 수상소감에서 장민호를 언급했다. 또한 트로트 후배들이 장민호에 대한 무슨 말해요? 입니다. 케일 노래가 좋아 프로그램의 상반기 결산 우승자인 김이탁이 수상소감에서 장민호를 언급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김이탁은 장민호와 영탁과 실제로 친분도 있고 두 분이서 많은 조언을 자신에게 해줬다고 밝혔습니다. 장민호는 노래가 좋아 프로그램의 상반기 결산 우승가인 김이탁에게 깜짝 축하 메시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장민호는 이 축하 메시지에서 노래가 좋아 상반기 결산에서 우승해서 축하한다고 김이탁에게 전했습니다. 장민호는 우승한 김이탁에게 앞으로도 승승장구하길 바란다며 김이탁 파이팅을 외치시기도 했습니다. 팬들은 장민호는 정말 후배들의 귀감이 되는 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는 항상 진심 어린 조언과 도움을 주는 것 같습니다. 트로트 후배들 역시 장민호를 언급할 때 항상 감사하다는 말과 함께 후배들에게 귀감이 되는 형이자 선배라고 입을 모으고 있습니다. 또 다른 소식입니다. 뽕숭아학당 인생학교의 뽕 멤버들의 냉장고 속을 최초로 선보이는 뽕장고를 부탁해에 이어 시즌 일 종료를 알리는 종업식 현장을 공개합니다. 십칠 일 방송되는 티엘 칠순 예능 프로그램 뽕숭아학당 인생학교에서는 뽕사의 냉장고를 털어라라는 특명 아래 뽕 멤버들의 실제 집에서 가져온 냉장고 안의 식재료로 역대급 요리가 탄생하는 초호화 스케일의 뽕장고를 부탁해가 펼쳐집니다. 또한 이번 시즌의 마지막을 알리는 종업식에서 선물 증정식과 더불어 멤버들의 소감도 전해집니다. 냉장고 공개 전 영탁은 기습 방문에 대해 미리 알았으면 정리를 좀 했을 텐데 라며 아쉬움을 토로했고, 멤버들 또한 어떤 식재료가 있었는지 잘 기억이 나지 않는다며 걱정을 쏟아냈습니다. 하지만 이내 뽕 멤버들은 보잘것없는 재료들을 제한시간 십오 분 안에 최고의 음식으로 만들어줄 한식과 중식, 양식, 일식을 아우르는 특급 셰프 군단 제사 여경래, 미카엘, 박준우, 김소봉이 등장하자 환호성을 내질렀습니다. 먼저 장민호의 냉장고 속은 마치 커플 냉장고처럼 음료들이 이 개씩 짝을 이룬 상태로 배치돼 있어 의문을 자아냈습니다. 과연 장민호의 핑크빛 분위기가 드리워진 냉장고의 진실은 무엇일지 호기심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한편 뽕숭아 학당 인생학교는 십칠 일 방송으로 시즌 일을 종료하며 오는 삼월 일일에는 사랑해서 그랬다라는 말도 안 되는 이유로 벌어지는 로맨스 범죄 및 살인사건을 드라마로 재구성해 범인의 심리를 심도 있게 알아보는 치정 스릴러 예능 프로그램 미친 사랑 가 첫 방송됩니다. 영상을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으로 뵙겠습니다.